그 김광석의 음악이 주제가 됐다라는, 그렇죠. 주제라고 얘기하면 좀 잘 모르겠는데 그 일맥통하는 거, 그러니까 뭐랄까, 예를 들어 저는 김광석 이름을 지우고 만들거든요. 이 레퍼토리는 5년, 10년 후에도 그냥 당당한 김광석의 음악을 가지고 만든 뭐 주크박스 뮤지컬이다, 아니면 김광석의 음악이 보여줄 수 있는 드라마를 가지고 만든 뮤지컬이다라고 이렇게 첨가는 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, 김광석이란 존재를 모르는, 김광석의 음악이 풍미했던 시절을 모르는 관객들한테도 그냥 정정당당한 또렷한 하나의 컨텐츠로 그냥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. 그래서 하는데 김광석의 음악이 주는 그 정통 신파성이 있어요. 아시겠지만 그의 노랫말을 가지고 이런 버라이어티를 만든다라는 건 좀 대단히 좀 억지스러운 게 있을 거예요. 아마 제가 보기에. 그래서 아마 그날들이 칭찬을 많이 받겠죠. 저는 작품을 못 봤는데 김광석의 음악을 가지고 장효정 연출이랑 뭐 이하 모든 사람들이 대단히 훌륭하게 상황극을 만들어서 갔으니까 되게 잘 됐고, 저희가 좀 그 뒤에 가는 입장에서 스트레스도 있겠지만, 김광석의 음악이 주는 거는 김광석의 음악이기 때문이가 아니고 김광석의 음악이 풍미했던 그 시절이 너무나도 저 개인적으로 그렇고 아주 많은 대한민국을 사는 아주 많은 연령대의 어떤 사람들에게 좋은 향수거리고 좋은 기억거리의 시대이기 때문에 아마 김광석의 음악이 좋은 재료가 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작품의 주인공은 어떻게 보면은 김광석의 음악이 정말로 필요했고 절실했고 풍미했던 그 시절이 주인공인 것 같습니다. 아마 그 복고 열풍이라는 의미도 아마 그런 걸 것 같아요.
네, 또 다음 질문
뮤지컬에서 어려운 점이 다 어려워요. 다 어렵습니다. 그냥 일반 공연은 뭐가 됐건 A서부터 Z까지 다 제가 책임지고 망해도 나 때문이고 뭐가 이렇게 있는데, 이런 순간순간에 협력 작업을 해야 되고 순간순간에 제가 기대해야 되는데 이게 제가 방법을 모르니까 너무 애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재능의 한계를 너무 많이 느끼고 있고, 한계가 아니라 애시당초 저한테는 없었던 인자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나마 만약에 공연을 보시고 저 자식 좀 엄살던 것보다는 그래도 괜찮게 나왔네라고 느끼신다면은 제가 아닌 저와 조력자의 입장에서 수많은 걸 디자인한 음악, 안무, 뭐 다른 어떤 기술 제작 파트의 분들의 힘이 아마 클 겁니다.
네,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